아, 하늘 이쁘게 나온다.
자, 오늘 제가 들어온 곳은요, 어, 앞에 영상 조금 보셨듯이 금오도로 왔습니다. 오늘 어, 매년 뭐 몇 번씩은 찾아오는 금오도인데요, 오랜만에 온 것 같습니다. 또 당연히 뭐 갑오징어는 빠질 수 없는 대상 어종이고요. 마지막 배 일곱 시 반 배를 타고 들어오는 바람에 어, 지금 시간이 방 잡고 장 보고 하다 보니까 여덟 시 반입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갑오징어를 언제까지 할 수 있느냐 하면 되겠죠. 갑오징어가 다가 아니고 오늘은 또 주종목, 고봉형의 주종목, 전갱이, 콩갱이, 아, 갈치가.
갈치인데.
<laughs> 갑오징어 보려고 여기저기 이동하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들 것 같아 가지고 어, 일단은 뭐 볼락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벌써부터 나와 줄란가는 모르겠는데 볼락 잡아가지고 볼락구이에다가 간단하게 한 잔 먹고 내일은 좀 여유롭게 일찌감치 나가는 게 아니고 여유롭게 나가는데 내일은 낮에 갑오징어를 해보고 나가려고 그렇게 생각 중이거든요. 볼락을 저희가 뭐 한 두세 군데 돌아가고 영 안 나온다 그럼 갑오징어라도 뭐 한 시간 던지 봐야지 뭐. 어김없이 커피 한 잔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어씨, 시작부터 불길한데. 자, 간단하게 챙겨가지고 어, 바로 낚시하러 가봅시다. 오케이, 고고고. 음, 뭔 냄새고? 이상한 냄새 나노. 텐트 이거 많이 쳐져 있네. 국립공원 해봅시다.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해야지 뭐. 자, 저는 좀 간단하게 왔습니다. 지그헤드통, 그리고 어, 제가 출시한 쇼크리더입니다. 영 점 팔오 일호 그리고 일 점 이오까지가 있거든요. 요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합사는 아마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웜은 음, <laughs> 선택 상황이 많이 없네. 오케이, 채비 끝. 왠지 전갱이가 나올 듯. 깔치가 나오면 다행인데 깔치라도 구워 먹으면 되는데. 왔다 왔다 왔다! 잡았어! 볼락! 볼락! 볼락!
오, 나오네.
캠 나오겠죠? 어, 오랜만이야.
다리.
이제
<laughs> 볼락 다섯 마리 정도만 있으면 된다.
할 수 있다.
I can do it, you can do it.
아주 나이스.
오, 쏨뱅이. 꼬 먹자, 꼬 먹자.
사이즈는 좋아.
어, 꼬 먹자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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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. 왔다, 왔다, 왔다. 왜, 오오오. I am 변, you. 메바루. 고객님 포토타임 한번 가질게요. 왔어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 또 왔다. Nice. I am 변, you 쏨뱅. 어, 뭐, 쏨뱅이 아니다. 개볼락이다. 개볼락 사이즈 좋다, 맞죠? 이 녀석이 이 정도로 사이즈가 나오는 녀석이 아닌데. 북발이. 와. 꼬 먹자. <laughs> 다 먹자, 다 먹자. 다 구워 먹자. 여기는 뭐 잠시 뭐 탐사 겸 해서 온 거니까 여기 찍어보고 지금 또 이동해가지고 다른 곳으로 가볼게요. 와, 여기 좋아, 사람들 겁나 많네요. 와, 이 볼락이 아닌데. 뭐고 이거? 어시고 고등어. 야야야, 살려줄게. 야, 볼락을 해야 되는데 이 먹물을 보니까요, 어떻게 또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가 있겠습니까? 그죠? 갑오징어 한 마리도 같이 구워 먹자. 저 먹물을 보고 어떻게 지나갈 수가 없다. 와, 볼락만 잘 나오면요 볼락을 했겠죠. <laughs> 볼락 잘 났으면 볼락 했을 거야. 근데 볼락이 어 나오긴 해요. 어 근데 위에 고등어 전갱이들이 너무 많네. 채배해가지고 갑오징어 또 던져봅시다. 볼락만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갑오징어가 제법 나와주는 곳으로는 이미 알고는 있었는데요. 음, 먹물이 최근께 그래서 제법 있네. 자, 그래도 금방 오던데요. 어, 뭐 저희의 갑오징어 없겠습니까? 삼 호 싱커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왔어. 역시 갑오징어는 있네.
구워 먹을 거 하나 생겼다. 아, 갑오징어 방금 입질, 입질. 툭 때리는 입질 들어왔어요. 이거 한 마리 던지고 가자. 빠르게 한 마리 잡았다. 그래도 지금 더 잡아봐야 우리 보관할 데도 없다. 갑오징어 뭐 잠깐 지금 한 이십 분 안 던진 것 같은데. 숙소로 이동하겠습니다. 북바리, 볼락, 볼락, 개볼락, 쏨뱅이 둘. 음, 둘이서 먹을 거는 충분하다. 주방이 공동 사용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좀 늦은 시간에 좀 민폐일까 봐서 여기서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구워 먹을 거라서 어, 뭐 비늘만 치면 될 것 같아요. 대충. 다른 손질 필요 없이. 우리가 볼락을 하다 보면은요, 이거 쏨뱅이를 사실 취급 안 하고 보, 보통 보내주고 이러는데, 따지고 보면은 볼락보다 더 비싼 게 쏨뱅이인데, 뭐 직접적으로 안 사봐서 금액적인 거는 잘 모르겠지만은 북바리를 구워 먹어본 사람이 있을까? 저 바람이 많이 불어서요, 담벼락 옆에서 좀 구워야 될 것 같아요. 와, 냄새 올라온다. 익어가고 있어요. 생선은 숯불향이 들어가야 되거든요. 오늘 저의 안주, 저희의 안주. 야, 죽인다. 갑오징어까지 족발. 좀 아쉬운 게 뭐냐면요, 캠핑장에 갔더라면 조금 더 이 분위기가 좀 힐링 타임으로 돌아오지 않았을까. 급조로 왔거든요. 우리 한, 아까 오후 세 시쯤? 두 시? 아니다, 한 시쯤에 통화를 했고, 생각 있으면 얘기해라 해가지고 간다 했을 때가 세 시쯤이었을 거야. 고생했습니다.
고생했어.
한잔하겠습니다. 몸통, 몸통 먹어봐. 미쳤다, 미쳤어.
뭐 부를까?
음, 맛있다. 그리고요, 북바리는 굽고는 있는데요, 못 먹을 것 같아요. 비린내가 너무 많이 올라와. 술 한잔 먹으면서 얘기 좀 나누다가 이제 자러 들어왔거든요. 하, 예, 사만 원짜리 방입니다. 자고 일어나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굿바이.
일어나서 이제 퇴실을 했습니다. 어, 생각보다 너무 늦다. 지금 열한 시가 거의 다 됐어요. 그래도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좀 움직여 봐야 되겠습니다. 아이, 놀래라, 씨, 왜 이렇게 가까이서 오노? 수박. 채비 끝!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돌아서 왔어요. 그래도 바람이 휘몰아치네요, 여기도. 그쪽에, 옆쪽에 보니까 갑오징어 먹물은 많이는 없는데 그래도 몇 개씩 있습니다. 갑오징어도 분명히 나오긴 할 거고요. 수평! 좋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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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바람 많이 몰아치네. 뭐고, 어, 올라온다. 문어 같다. 문어, 문어, 문어. 우와, 씨. 꼭 찬다, 찬다, 차더라. <laughs> 와, 미끌림 줄 알고 두 번째 했더만은, 갑이다. 왜? 문어가 이거? 나 미끌림인 줄 알았는데? 문어인 줄 알았는데, 분명히 미끌림이었는데? 와, 사이즈 미쳤다. 와, 씨. 어, 뭐 미끌림이었어, 분명히. 두 번째 했단 말이야. 이또 뭐고? 갑, 장갑. 아까 그 자리는 포기를 했고요. 저 조금 뒷바람 맞으러 왔는데 여기가 어떨라나 모르겠네요. 여기서 어, 조금만 던져보고 복귀해야죠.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그렇게 막 황홀한 포인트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다 바람 피해서 왔는가 봐. 여기서요, 막 어, 잡히면은, 한 마리 잡히면은 바로 깔끔하게 철수. 안 잡힌다면은 어, 한 이십 분만 해보고 그것도 깔끔하게 철수. 가자. 다시. 바람이 장난이 아니다. 바람이 장난이 아니다. 일요일이라서 그런가 나가는 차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저희 앞에서부터 끊겼습니다. <laughs> 두 시간을 더 기다려야 돼요.
희망 고문이었다.
두 시간 뭐하노? 나오는 사람들이 많아갖고 배를 제 시간에 타고 나오지는 못했어요. 고생했어요. 아, 근데 진짜 잡아온 거 이거는 진짜 사이즈 커요. 얼려놨다가 뺐거든요, 해동하려고. 어, 이거를 뭘 해먹냐면은 지금 먹을 건 아닙니다. 갑오징어 한 마리에 어, 무늬오징어 두 마리 있습니다. 이것도 해동을 시키고 있거든요. 해동을 시켜서 어, 방건조를 해, 한번 해보려고요. 갑오징어 두 개, 무늬오징어 두 개.
자, 이렇게 한 마리 손질 끝. 이렇게 손질한 거는 저도 처음이거든요. 어, 그래도 뭐 나름 이 정도면은 뭐 합격. 갑오징어는 뼈는 안 뺐어요. 그대로 같이 말리면 될 것 같아요. 또 건조하는 데 있어 가지고 물기를 또 확실히 잘 빼줘야 되거든요. 건조기가 아, 그렇게 크지 못해 가지고 어, 이거보다 큰 사이즈의 뭐 무늬오징어는 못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가 예상했던 것과 똑같네요. 갑오징어가 너무 커서. 위에 뚜껑. 저는 시간은 일곱 시간. 오케이. 어, 두 시간 맞춰놓고 두 시간이 끝나면은 한번 뒤집어 가지고 다시 좀 더 말리려고 했는데 잠들어 버렸어요. <laughs> 아, 이렇게 먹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 음, 아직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꾸덕꾸덕하게 그래도 잘 말라가고 있습니다. 다 됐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제가 인포, 임플란트 진행 중이라 가지고 뭐 제대로 씹을 수 있을랑가도 잘 모르겠어요. 낚시를 가야 되는데 여기에 자꾸 매달릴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어, 이렇게 조금 한, 한 네다섯 시간 더 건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어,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